Domination.
하이라이즈.
Our only focus is the mission.
이거 어디지?
하이라이즈.
자, B 먹는 싸움.
아,
무슨 맵이지?
빡셉니다, 여기.
아, 이거구나.
아,
와, 이거, 이게 힘든데?
없어서,
오이, 뭐야.
어우. 아, 이
와.
벌써?
층 헬기 쪽에 장이프님이요?
어,
어,
와,
아,
B의 끝님.
아,
어, 뭐야, 왜 안 잡아, 이거? 아, 아, 왜 안 잡아? 아, 이거.
어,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이거 천막이 뚫리던가?
어, 뭐야.
이거 천막 뚫리죠?
옆에 왔나? 옆으로 왔구나.
뭐야, 이거.
와, 이거.
아나님 왼쪽 창고요?
와,
왼쪽, 왼쪽 컨테이너라 해야 되나?
어디야.
오른쪽 들어와요.
어, 베이비님.
오른쪽 전진.
천막 안 뚫리나 보다.
아, 안녕하세요.
끝님 오른쪽에서 들어오려고, 그, 오른쪽 저거 벽에 붙어 있어요. 창문 넘어서.
와, 안나님. 안나님 왼쪽에 있어요.
와, 안 죽네.
뭐야?
아우.
뭐야.
계속 저격당하네.
어, 어디서 쏘는 거지?
아우.
오른쪽으로 전진 들어갔어요. 울베 왼쪽 조심하세요.
아이고, 어, 베이비님 저쪽이구나.
어이. 뭐, 째고 있어야 있다가 부활했는데.
어, 컨테이너 쪽.
그, 왼쪽 전진, 그, 컷했어요?
꿀다리 잡고 있네. 컨테이너, 컨테이너.
아유, 왼쪽에도 있었어?
어, 뭐야. 아, 안나님.
네, 왼쪽 컨테이너.
왼쪽 컨테이너 있어요.
이거 안 맞는 거야, 원래?
아, 정말 좋다.
아, 끝님 여기 계셨네. 여기 위치가 어디야?
아이고, 장이 일 대일 보네.
크레인 있는 데인데.
아, 마비.
미드, 미드 싸움 빡세다.
와, 헬스턴이 저기, 저기 엄청 잘 쏘인다.
거점 오른쪽에 바비님 있어요.
와, 진짜.
아,
너무 안 된다.
아, 안나님 잘 돌아왔구나.
와, 이거 B 먹기가 이 자리가 되게 어렵네?
어.
나이스 샷.
어디까지가 먹어지는 자리인지 모르겠어.
아이고, 아이고, 이게 보이네.
어? 아이고, 뒤도 돌아. 거점 중앙하고 오른쪽이요?
와,
아, 일로 나가면 되는구나.
하나도 못 잡았잖아.
어, 심각한데? 어, 뭐야?
어, 그래.
왜 쏘는 거야?
아, 안나님 아직 계세요. 컨테이너에 계세요. 왼쪽 컨테이너에 계세요.
아, 헬기 밑에 있어요.
안나님은 잡았는데 한 명 더 있어요?
아하, B의
아이고.
왜 쏘는지 모르겠네.
빌런님.
아, 지금 숨을 쉬어야 되는데.
오른쪽으로 나갔을 거예요. 저기를 어떻게 먹어야 될까. 빌런님 컷.
아, 나.
어허! 정면 이 층, 정면 이 층.
뭐야, 어디, 아, 뒤다. 아, 이런.
뭐야?
진짜
아, 저, 보이지도 않아.
안 보여.
와, 이거 되게 재밌네.
와, 님.
오, 수사님 나이스.
아이,
어디
어, 뭐야.
아, 바비님.
쏘는 거야? 와,
여기 계셨어.
아, 장난 아닌데? 어우, 그러면 저격을 어떻게 빠졌냐.
아.
손님이 어디? 아, 여기 있구나. 알았어.
<laughs> 안나님 살살해요.
아, 총이 걸린다.
전진 컷.
와, 안 죽네. 오른쪽에 두 명.
아이고.
아, 이거 안 되네. 오른쪽 두 명 들어와요. 아, 어우, 괜찮은데, 야. 뭐야, 하늘로 날아올라.
아이고. 비, 움직여야 되는데.
와. 하하, 답답하네.
와, 저 위에.
핵스터니, 핵스터니, 핵스터니 이 층.
포인트 바꿀게요.
와, 저기도, 저기도 돼?
아,
와, 저기 올라가 주는구나.
양쪽 다 둘러쌌네. 아, 저 왼쪽 컨테이너는 제가 들어갈게요.
아이.
할 수가 없네.
한 명 전진 왔어요.
와.
오른쪽.
아,
오른쪽하고 왼쪽하고 같이 쏘니까 이거 안 돼.
와, 저 주먹에 가려가지고 못 봤어.
이렇게 하면. 어.
이프니.
아,
집 조심해요. 전진 왔어요.
와, 어, 싶어, 이거 저게 맞고.
아,
이게 뭐야, 이거.
아, 파파님이 가렸어.
아, 이거 총 내려와 버리네. 앞에 사람이 있으면.
이게 우리 지형이 좀 더 힘든 것 같은데?
네, 그래서 바꾸려고, 우와.
나가면서 계속 두드려 맞는데?
바꾸려고 그랬는데 못 바꿨어요. 바꾸려고 나갔는데.
왜 못 들어가지?
와.
B 먹기가 너무 힘들어.
아, 너무 빡세다.
오른쪽 이 층. 오른쪽 이 층 남자님.
어, 뭐야?
어, 참, 진짜.
뒤로? 와, <laughs> 바비님 잘 찾아온다.
근데,
어, 뭐야?
와, 우리 본진에,
아, 진짜. 본진에 큰님 들어왔어요.
본진에 끝이 왔어요.
여기.
아,
제가 B를 한번 먹어볼게요.
어디서 쏘는구나.
컷, 컷. 완전 컷.
B 들어갑니다.
골로 가야 돼, 이거.
와,
아, 이런.
어디?
정말 안 맞는다.
아, 벌꿀님. 안녕하세요.
컷.
이 사이트 하면 이거 언덕이, 아.
어? 아, 뭐야. <laughs> 바비님.
아,
<laughs> 아, 바비님인지 몰랐어. 아이고, 엄청 밀리는구나.
어디서 이렇게 쏘는 거야?
이게 뚫을 수가 없네. 안 뚫리네, 이게.
아,
오, 야, 총알이.
저기 사다리를 차고 어디로 올라가는 거야?
우와, 일부러 저기 올라왔구나.
아, 안나님 왼- 오른쪽이요.
오른쪽 이 층에 빌런님 올라가 있어요.
아우.
응?
크레모 펄,
사이트에 있어요.
아,
맞았나?
어디서 쏜겨? 와, 천막이 뚫려.
어, 뭐야? 아, 이런.
어, 흑선님 원거리전 졌어. 아, 진짜.
끄님, 끄님. 끄님하고 안나님 왼쪽이요. 끄님, 그, 그 컨테이너 안에 들어가 계시고요.
확인.
아, 왼쪽 진짜 나가기 싫다.
정면으로 그냥 들어가시면 안 돼요?
아이고, 아이고.
네?
왼쪽 진짜 나가기 싫다.
와, 여기 있네? 어, 뒤에 한 명 계셨네? 어디 갔네?
<laughs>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렇게 하면 안 돼.
헬기 위에 하나 있어요, 람다님.
아, 이쪽에 계셨네.
와.
와, 진짜.